팀장님, 죄송합니다. 어제 늦게까지 집안일이 있어서 지금 일어났네요. 서둘러 준비해서 얼른 가겠습니다.
알겠으니까 늦었다고 급하게 운전하지 말고 천천히 와요.
아이고, 팀장님, 제가 깜빡하고 알람 설정을 안 해두고 자는 바람에 늦었네요. 첫 사회생활이다 보니 아직 생활 패턴이 손에 안 익은 게 많아서 말이죠. 지금 빨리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지각하면 주변에서 소임씨를 안 좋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내일부턴 정신 바짝 차리고 출근하도록 하세요. 알겠죠?
알겠습니다, 팀장님. 여부가 있겠습니까? 내일부턴 신입사원의 열정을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절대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테니 걱정이랑 하지를 마십시오. 팀장님, 지금 출근 중인데 저 앞에 사고가 나는지 차가 너무 막혀서 좀 늦을 것 같습니다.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딸, 벌써 아홉 시가 넘었는데 오늘 출근 안 해?
아, 아빠! 에, 음, 빠, 빨리 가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이 신입사원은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밥 먹듯이 지각을 하더라고요. 계속 핑계를 대면서 말이죠. 첫날부터 지각한 건 전초전에 불과했고 툭하면 지각이니 당연히 평판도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소임씨, 내일 삼십 분 일찍 출근하는 거 기억하고 있죠? 대표님 주관하에 하는 회의니 절대 늦으면 안 됩니다.
그럼요, 그럼요. 아까 팀장님도 보시는 앞에서 알람 설정까지 다 해놨잖아요. 절대 늦을 일이 없을 겁니다. 더욱이 대표님이 주관하시는 회의인데 제가 늦을 리가 있겠습니까? 솔직히 급대가리가 상실한 사람이 아니면 늦을 수가 없지요. 팀, 팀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깜빡하고 휴대폰을 충전기에 안 꽂고 그냥 자는 바람에 알람을 못 들었습니다. 회, 회의는 끝났나요?
소임씨가 휴대폰을 꺼놔서 연락도 안 되니 대표님 포함 삼십 명에서 소임씨만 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분들에게 면목이 없었는지 압니까? 그렇게 어제 신신당부를 했는데 어떻게 하루가 멀다고 매번 그렇게 지각을 합니까? 근태도 인사고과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거 몰라요? 같이 일하는 동료들한테는 하나도 안 미안합니까?
아니죠, 뭐 지금 일어나고 싶어서 일어났겠어요? 호의가 아니었잖아요. 대표님 주관 회의인데 제가 미쳤다고 일부러 지각하겠어요? 그리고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제가 지금 정규직도 아니고, 네? 정규직 전환되려면 두 달을 더 다녀야 되는데 그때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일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진짜 말이 안 통하네. 일단 회사 와서 이야기하도록 하고 빨리 출근하십시오.
이거 커피 삼십 잔이랑 케이크 세 박스입니다. 아까 회의실에서 소임씨 늦는 바람에 기다린 동료 직원들 거니까 소임씨가 샀다고 하고 돌리도록 하십시오. 소임씨 평판이야 회사에서 안 좋은 건 알고 있죠? 진실되게 사과하고 앞으로는 회사 성실히 다니겠다고 하세요.
아, 네, 뭐 그러죠. 근데 이거 누구 돈으로 산 거예요? 팀장님 돈으로 산 거예요?
대표님이 소임씨 입사 전부터 진행했던 프로젝트 진행하느라 고생 많았다면서 사비로 십만 원씩 전 직원 현금으로 주고 가셨는데 그걸로 산 겁니다. 소임씨 보너스 십만 원에 나머지는 제 돈 보태서요.
네? 아니 보세요 팀장님. 이게 무슨 심형이 청약왕인 소리예요. 왜 남의 돈을 팀장님이 멋대로 쓰냐고요?
그 대신 앞으로 근태도 좋아지고 자기 업무도 열심히 하면 내가 개인적으로 소임씨한테 보너스 줄 테니까 열심히 하세요.
아니 사람을 무시해도 청도가 있지. 당신이 뭐 대표라도 돼? 남의 돈 멋대로 쓴 당신 내가 고소할 거야?
이봐요 고소임씨, 양심이 있는 사람이면 죄송하다며 열심히 하겠다고 먼저 입 밖으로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대표? 말 잘 꺼냈네요. 대표님이 제 부친입니다. 고소임씨가 만약 오늘 일로 그간의 행동들에 대해 반성하고 마음 다잡았으면 다시 한번 기회를 줬겠지만 지금 하는 행태를 보아하니 원래 인성에 문제가 있는 인간인가 봅니다. 삼 개월 수습 후 정직원? 그냥 지금부터 다른 일 알아보십시오. 아시겠어요? 고소임씨는 현 시간부로 해고란 소리입니다.
뭐야? 해고? 나 이거 노동청에 신고합니다. 그럼 회사에도 타격 있을 텐데요.
부당해고로 신고해봤자 고소임씨의 아주 빼어난 근태 기록 및 회사 분위기에 해를 끼치고 이익에 손실을 끼친 자료 제출하면 고소임씨가 할 수 있는 건 없을 텐데요.
저, 저기 팀장님, 그럼 제가 이제부터라도 열심히 할 테니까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 회사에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취업 진짜 힘들게 했단 말이에요. 회사 잘려서 집에 들어갔다간 등짝에 빌리지 손가락 맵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당장 짐 싸서 나가이!
팀장님! 오빠, 통장에 적금 든 거 얼마나 돼?
그건 갑자기 왜 묻는데? 안 가르쳐 줄 건데?
아니 오빠, 나 진짜 큰일 생겨서 그래. 우리 교회에 증축헌금을 좀 낼 게 있는데 내가 돈이 좀 부족해서 말이지.
교회 증축헌금 내는 거랑 내 적금이랑 뭔 상관인데? 뭐 피 같은 내 적금으로 증축헌금 땜빵이라도 해달란 소리야 뭐야?
땜빵이라니? 그렇게 말하면 지옥 간다니까. 내 월급으론 헌금 내기 벅차서 그래.
헌금 내기가 벅차다니? 너 월급 이백 넘지 않냐? 출퇴근 집에서 하고 점심도 회사에서 주고 저녁도 집에서 집밥 먹는 애가 무슨 헌금 내기가 벅차단 건데?
아니 봐봐. 주일헌금에 감사헌금에 십일조에 증축헌금에 월정헌금에 성경헌금에 신년헌금에 생일헌금에 부활절헌금에 성탄헌금에 성경헌금에 구제헌금에 절기헌금에 여행헌금에, 응? 헌금 다 챙겨서 내려면 내 월급으로 모자르단 말이야.
아니 무슨 헌금을 저렇게 많이 내냐? 경조사도 저렇게 났네. 그럼 넌 지난 몇 년 동안 일한 돈을 다 헌금으로 낸 거야? 모아둔 돈 하나도 없이? 너가 저렇게 내봐야 그 돈이 주님한테 가냐? 다 목사 호주머니로 들어가지.
야! 지금 우리 목사님 욕한 거야? 말 조심해. 우리 목사님은 하늘의 계시를 받은 분이시니까 헌금을 많이 내면 우리 집안에도 축복이 깃들 거라고. 그리고 응? 내가 내 사리사욕 채우려 헌금 내? 이게 다 우리 부모님이랑 오빠랑 나 건강하고 집안에 우환 없이 잘 되라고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이 정도라 생각하고 노력하는데 그런 불경스러운 말을 입 밖으로 꺼내면 오던 축복도 손절치고 도로 돌아가. 알아?
너 무슨 뇌에다 아세톤이라도 부었냐? 너가 교회 다니는 거 아무 상관없는데 네 생활에 지장이 없는 수준에서 종교활동을 해야지. 남한테 손 벌리면서까지 헌금 낸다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냐?
아, 주기 싫으면 말든가. 너가 내 기분을 알아? 아까도 주일헌금 매번 십만 원씩 내다가 오늘 딱 한 번 오만 원 냈더니 사람들이 요즘 생활 힘드냐고 걱정하는데 얼마나 창피했는 줄 아냐고. 다른 팀에게 헌금 주면 안 되는데 중축 헌금 낼 수는 있냐 묻는데, 응? 눈치 보이고 쪽팔리고 주님께도 얼마나 죄송해서 사죄 기도를 따로 한 시간이나 드리고 왔다고. 솔직히 오빠, 이번에 로또 삼 등 된 것도 그동안 내가 낸 헌금이 있으니까 축복으로 돌아온 거라고.
엥? 너 말이 좀 이상하다? 너가 헌금을 얼마 내는지 사람들이 어떻게 아냐?
우린 헌금할 때 금액 다 적어서 내거든. 누가 더 믿음과 정성을 많이 보이는지는 헌금액으로 판단하니까.
아니 이게 무슨 견우직녀가 이혼 소송하는 소리야? 대체 그런 교회가 어딨어? 이제 와서 묻는데 너 어디 교회 다니냐? 어디 교회가 헌금액을 적어서 내는데?
아, 됐어. 오빠처럼 믿음이 없고 의심만 많은 타락한 사람에게 못 알려주지. 그냥 싫음 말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진짜 이러니까 천벌받고 지옥에 떨어지는 거야.
이거 이제 보니 사이비에 빠진 거구만. 난 교회 안 다녀봤냐? 지 월급 갖다 바치는 것도 모자라서 내 적금까지 갖다 바치려고 하는 게 일반적인 교회겠냐? 안 되겠다. 이거 당장 아버지한테 말씀드려야지 안 되겠네. 지 월급 헌납하고 중축 헌금 내야 되니 적금 깨라질 않나. 어디 교회냐니까 말 돌리지 않나. 이런 건 오빠로서 가만둘 수 없지. 딱 기다려. 지금 아버지한테 전화해서 빨리 집에 오시라고 할 테니까.
야, 미쳤어? 그걸 아빠한테 왜 얘기해? 오늘 하나뿐인 네 동생 채산날 만들고 싶냐? 하지 말라고!
스무 살 땐 다단계에 빠지더니 이젠 사이비냐? 너 다단계 빠졌을 때 아빠한테 뒤지게 참교육당한 거 기억하지? 내가 보니 이번엔 참교육 정도로 안 끝날 것 같은데? 네 말대로 진짜 오늘이 향 피우는 날이 될지도 모르겠다.
오, 오빠, 알았어. 알았으니까 진정해. 지금부로 나 그냥 무교할 테니까 아빠한테 말하지 마라 제발. 어휴, 헌금을 떠나서 결혼자금 모은다고 집에 생활비 못 준다고 못 박아놨는데 나 진짜 돈 하나도 못 모은 거 알게 되면 죽는다 진짜.
한 번만 더 사이비 다니는 거 걸리면 나 그땐 진짜 가만 안 있는다. 알았어?
아, 알았어.
원앙아, 혹시 통장에 있던 돈 딴 데다 옮겼어? 아까 마트 갔다가 잔액 부족 떠서 얼마나 민망했는지. 어휴, 신용카드도 안 들고 가서 그냥 빈손으로 돌아왔거든.
아, 그건 내가 아까 좋은 곳에 썼지.
좋은 곳이라니? 설마 또 기부했어?
아까 핸드폰 보다가 너무 힘들게 사는 아이들을 봤더니 눈물이 앞을 가리는 거 있지. 그래서 바로 계좌에 후원해버렸지 뭐야. 그 어린 것들이 부모도 없이 얼마나 힘들게 사는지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번 달 생활비 전부를 후원해버리면 우린 어떡해. 지금이 몇 번째인 줄 알아?
어차피 일하면 다음 달에 또 월급 들어오잖아. 이번 달은 급한 대로 일단 신용카드 쓰면 되지. 우리야, 응? 매월 따박따박 돈이라도 들어오지. 저 가엾고 어린 애들은 자기 사고 싶은 것도 못 살 거 아냐.
우리도 애가 둘이나 있는데 그래도 생활비 정도는 남겨야지. 매달 정기후원도 수십만 원이나 나가는데 이렇게 상의도 없이 후원해버리면 우린 어떡해? 남을 돕는 것도 도와주는 사람이 기본적인 생활은 해가면서 돕는 거지. 가뜩이나 나 혼자 버는데 매번 이런 식으로 갑자기 후원해버리면 나도 당황스럽다 정말.
아니, 넌 남자가 돼서 왜 그렇게 속이 좁아? 네 주둥이에 고기 한 점 덜 들어가면 쟤들 반찬이 달라져. 너네 애들이 불쌍하지도 않아? 감정이 없어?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집에서 나 혼자 외벌이 하느라 내 월급으로 우리 가족 살기도 솔직히 빠듯한데 너가 정기후원 하자 해서 내가 반대했어? 나도 좋은 마음에 알겠다고 했잖아. 남의 애만 불쌍해? 우리 애들도 하고 싶은 거 많고 배우고 싶은 거 많은 애들이야. 애들 더 크면 돈 들어갈 곳도 많아질 텐데 지금이라도 한 푼 두 푼 모아도 허리가 휠판국에 네 멋대로 생활비를 턱 하고 후원해버리면 어떡하잔 건데?
아니, 애들은 엄마 아빠 다 있잖아. 쟤네는 없다고? 당장 생활비 좀 썼다고 우리가 죽냐? 죽어? 애들이 당신 집 보고 뭘 배우겠어? 응? 내가 이런 선한 영향력을 선보여야 애들도 보고 배우는 거야. 가정교육 따로 있는 게 아니야. 나만큼만 하면 그게 참된 가정교육이라고.
너가 이러는 게 어디 한두 번이야? 아주 그냥 심심하면 후원하니까 문제지. 좋은 일 하는 건 나도 인정하는데 그래도 우리 생활의 기본적인 밑받침이 되고 나서 남을 돕는 거라고. 그래서 월급 일부를 정기후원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너처럼 생각 없이 후원하다가 노후에 깡통차기 딱 좋아. 알아?
아, 진짜 희생정신을 모르네. 우리가 희생하더라도 불쌍한 아이들이 잘 커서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으면 난 그걸로도 충분히 만족하거든. 쟤들이 미래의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애들이라고.
아, 진짜 말 안 통하네. 야, 그럼 너도 일해. 부모님께 애들 학교 갈 때까지 생활비 드리면서 키우고 정기 후원은 계속 할 테니까 나머지 후원은 너가 돈 벌어서 너가 후원해. 내 돈으로 후원 그만하고.
아니, 애는 부모가 키워야지 누구한테 맡겨 맡기겐.
그럼 정기 후원만 하고 그 외에는 일체 건들지 말든가. 아니다. 공인인증서랑 은행들 비번 내가 다 바꿔놓을 테니까 넌 이제 내 계좌 건들지 마. 진심으로 이대로 가다간 우리 애들 대학도 못 보낼 것 같으니까.
웃기지 마. 그랬단 봐. 나도 가만 안 있어. 알아? 다 뒤집어 엎어버릴 테니까.
진짜 넌 안 되겠다. 너가 그렇게 나오면 나도 너랑은 이렇게 못 살지. 인생 종치려면 혼자 종쳐. 나랑 애들 인생까지 조작꾸 낼 생각 말고.
나랑 못 살겠다니? 뭐 이혼이라도 하잔 거야?
진짜 이혼하자고?
너 하나 때문에 나머지 셋이 다 죽게 생겼는데 그런 뻔히 보이는 미래를 방관하고 있으라고? 차라리 지금이라도 갈라서는 게 맞지. 매번 밥 먹듯이 서프라이즈 마냥 말도 없이 후원해야 되는데 어떻게 버티라고? 나 지금 처갓집 가서 상황 다 설명드리고 이혼하겠다고 말씀드리려니까 지금 딱 정해. 정기 후원만 할 건지 지금처럼 네 멋대로 계속 후원할 건지.
아니, 후원은 포기 못한다니까. 불쌍한 애들 보고 어떻게 인간으로서 그냥 지나치겠어. 그냥 당신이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주면 안 돼? 돈이야 당신이 페달이나 대리라도 뛰어서 투잡으로 더 벌면 되잖아. 솔직히 이제서야 말하는데 내가 부모님 돈으로도 후원을 많이 해가지고 부모님이 내가 후원에 미친 거 잘 알고 있거든. 농담이 아니라 부모님 귀에 들어가면 나 진짜 죽을 수도 있어. 후원 때문에 이혼당하면 나 진짜 호작 파인다. 응? 그냥 당신이 좀만 더 노력해주라.
진짜 넌 내가 볼 때 답이 없다. 아 그냥 갈라서. 나 지금 처가 내려갈 거니까 말리지 마. 알겠어?
아니, 나 진짜 죽는다니까. 제발, 응? 여보, 당신이 좀 더 노력하면 되잖아.
아 꺼져.
여, 여보.